마이진의 마지막 회사 근무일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일본에서의 첫 팬미팅을 준비하며 설렘과 긴장감이 가득하던 그녀는 이날 아침 그저 평범한 하루를 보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회사에 들어서는 순간 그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사 로비는 화려한 꽃들과 그녀의 공연 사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평소에 업무에만 집중하던 공간이 마치 거대한 축제의 장으로 변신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알록달록한 생화들은 마치 무지개처럼 그녀를 환영했고 모든 꽃은 마이진을 향한 직원들의 사랑과 존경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마이진은 그 자리에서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경력을 기념하는 사진들, 공연의 추억들이 로비 곳곳에 전시되어 있었고 그 앞에서 멍하니 서 있는 그녀에게 다가온 것은 바로 회사 직원들의 환한 미소였습니다. 서프라이즈! 라는 함성과 함께 등장한 직원들의 얼굴에는 그녀에 대한 애정이 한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원들이 준비한 이 놀라운 파티에 진심으로 감동했습니다. 평범한 근무일이라 여겼던 이날이 이렇게 특별한 추억으로 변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마이진은 깊은 감동을 느끼며 로비 한편에 놓인 한 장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일 탑텐 쇼 프로그램에서 함께했던 동료 가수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그 동료들까지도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의 대가족처럼 이 자리를 나누고 있는 모든 이들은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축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회사 측은 이 팬미팅을 무려 삼 개월 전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왔습니다. 일본에서 열리는 이번 팬미팅은 단순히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벤트일 뿐만 아니라 한류 문화가 일본에서 점점 더 인기를 끌고 있는 이 시점에서 해외 팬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관리팀은 팬미팅 장소 선정, 무대 디자인, 특별한 기념품 제작 등 모든 세부 사항을 하나하나 신중하게 계획했습니다. 모든 준비 과정은 그녀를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파티의 열기는 시간이 갈수록 더해졌습니다. 케이크가 등장하고 축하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직원들이 준비한 영상에는 마이진의 데뷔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성장 과정이 담겨 있었고, 영상을 보는 동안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사랑과 응원을 받게 될 줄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녀를 향해 직원들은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이제 곧 일본 팬들을 만날 그녀는 새로운 음악 시장을 탐험하고